안녕하세요. 말씀 전하는 교회 언니.
철부지 교회 동생입니다.
여러분, 2022년 새해가 밝았어요.
오!
와! 자, 새해가 밝았으니 그럼 우리 새해 계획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볼까요?
나는 일단 살 빼야 되겠고, 책도 열심히 읽어야겠고, 영어 공부도 올해는 진짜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계획을 한번 세우고 있지.
근데 신앙적인 부분은?
<laughs> 신앙적인 계획, 물론 새해 목표는 일독을 하는 게 목표지만 그게 아니더라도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하는 한 해를 살아야겠다라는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 그러면 언니는 새해 계획 어떤 거 세웠어?
나는 첫 번째로는 올 한 해 나의 개인적인 예배를 회복하자 계획을 세우고 있고, 또 다음으로는 내가 뭘 잘하고 또 뭘 할 수 있는지 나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고 개발해 나가는 한 해가 되기를 계획하고 있어.
오, 좋다, 좋다. 그럼 새해 목표도 얘기해봤으니까 오늘은 인생 말씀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까?
근데 꼭 인생 말씀 없어도 최근에 내가 붙들고 있는 말씀이나 2022년 하나님이 나한테 주신 말씀에 대해서 나눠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 그러면은 철부지 동생은 어떤 인생 말씀을 가지고 있어?
나는 사실 인생 말씀에 대해서 고민을 했을 때 딱히 생각나는 게 없더라고. 그래서 대신 요즘 내가 붙들고 있는 말씀을 가지고 왔는데 그건 바로 요것이지.
아멘. 너무 좋은데 혹시 어떤 마음으로 이 말씀을 준비하게 된 거야?
아마 많은 사람들이 공감할 것 같은데 나는 힘든 일이 생길 때 내 열심을 조금 다 하는 것 같아. 이쯤 되면 솔직히 내 힘으로 되는 거 아무것도 없어서 하나님한테 맡겨드려야 되는 거 아는데 관성의 법칙을 무시하는 게 그렇게 힘들더라고.
그치.
그래서 옛날에는 사실 이 말씀을 봤을 때 아, 나 너무 힘들어. 하지만 하나님은 나에게 감당하실 만큼을 주실 거야. 그래, 힘들지만 괜찮아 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 다시 이 말씀을 보게 됐을 때는 시험을 당할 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라는 부분에 시선이 조금 집중이 되더라고.
오.
내 힘으로만 애쓰고 있고 울면서 하나님한테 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던 그 시기가 어쩌면 이미 피할 길을 내주신 그 길로 따라가고 있었고 그렇게 순종하고 있었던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었어. 그래서 올 한 해에도 이 말씀을 붙들고 믿음 가운데 하나님을 순종하면서 살아가길 바라는 마음으로 가지고 왔지.
너무 좋다. 진짜 우리는 어려움이 닥쳤을 때 하나님을 먼저 찾기보다는 사실 내 힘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게 더 많지.
맞아.
이 말씀을 잘 붙잡고 한 해를 잘 살아가길 바래.
아, 고마워. 그러면 언니는 혹시 인생 말씀이 있어?
내가 준비한 인생 말씀은
아멘. 오, 말씀 너무 좋다. 언니는 그러면 이걸 인생 말씀으로 정한 이유가 뭐야?
사실 이 빌립보서 말씀은 많이 들어봤을 법하고 또 많은 분들이 나처럼 인생 말씀으로 잡고 있는 말씀일 수도 있어. 나한테 이 빌립보서의 말씀이 처음 딱 들려왔을 때가 청소년 때였어. 청소년 때는 사실 꿈도 많이 꾸고 하루에도 꿈이 막 수십 번씩 바뀔 때이잖아.
그쵸, 그쵸.
근데 나는 그때 당시에 꿈만 꾸던 사람이었어. 하고 싶은 건 많지만 상황과 여건이 되지 않고 또 내가 하고자 하는 용기가 부족했기 때문에 늘 그냥 포기하고 항상 그냥 꿈만 꾸던 사람이 나였던 것 같아. 그런데 내가 유독 포기하지 못한 한 가지가 있었어. 바로 노래를 부르는 거였어.
아, 진짜?
그래서 항상 이제 학교가 끝나면은 친구들과 함께 코인 노래방을 놀러 가고 했었거든.
음. 어, 근데 언니 학교 다닐 때 코인 노래방이 있었어?
응? 있었어?
아, 아, 그래서 코인 노래방을 갔었는데, 응?
응. 응, 있었어. <laughs> 코인 노래방을 가곤 했었거든. 그랬던 내가 이제 찬양팀, 교회 찬양팀의 싱어로 설 수 있었다라는 것은 나한테 정말 정말 큰 행복이었어. 그런데 이제 고3 때였나? 학생부 찬양팀의 인도자로서 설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거야.
오, 대박.
사실 찬양팀 싱어로 서면서 와, 나 저 인도자의 자리에 한번 서보고 싶다라고 생각은 했었거든.
응, 응.
그런데 이제 난 내가 너무 부족하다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냥 또 꿈만 꾸고 있었지.
음.
그랬던 나에게 갑자기 기회가 생기게 된 거야. 그런데 기회는 생겼는데 역시 나는 용기가 부족했어. 내가 감당할 수 없을 것만 같았거든.
아.
그래서 그 기회를 다른 친구에게 넘겨줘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었던 찰나에 청소년부 전도사님의 설교를 통해서 이 빌립보서 말씀이 나에게 들려왔었어. 그 당시에 빌립보서 말씀이 나에게 어떻게 들려왔냐면, 내가 너랑 함께 하는데 너가 도대체 못할 게 뭐가 있니? 라는 말씀으로 들려왔었어. 그래서 이 말씀을 듣고 나는 위로받게 되었고 또 할 수 있는 용기를 얻게 되어가지고 인도자의 자리에 설 수 있게 되었지. 그 후로도 사실 이 빌립보서 4장 13절의 말씀은 내 인생에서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그리고 자존감이 떨어지고 용기가 부족하고 감당하지 못할 것 같을 때마다 나에게 힘을 주고 버틸 수 있는 용기를 준 말씀이 되었어. 이 말씀을 생각을 하면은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과 함께 하면은 내가 설령 실패를 하더라도 저는 할 수 있습니다 라는 용기의 마음을 주는 말씀이 된 것 같아.
아, 근데 진짜 듣고 보니까 언니의 인생 말씀이라고 할 수 있을 만한 구절인 것 같다. 언니한테 가장 필요한 때 가장 필요한 말씀을 하나님이 주신 것 같아.
맞아.
사실 나도 정말 오랜만에 인생 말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서 빌립보서 4장 13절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정말 많은 것들을 허락해 주셨구나 라고 생각하게 되었거든. 나는 인생 말씀 하면은 딱 떠오르는 게 이 빌립보서 말씀이었는데 사실 요 몇 년 동안은 이 말씀을 잊고 지냈던 것 같아. 이 영상을 통해서 빌립보서 4장 13절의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것들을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한 시간이었어.
그렇겠다. 하지만 나처럼 인생 말씀이 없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지.
그럼.
근데 인생 말씀이 없더라도 하나님은 항상 말씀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기 때문에 나는 아직 인생 말씀이 없어도 괜찮다고 생각해.
나에게 빌립보서 말씀이 오랜 기간 붙들었던 것은 사실 그 시간 동안 나에게 필요한 말씀이었기 때문이었던 것 같아.
맞아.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도 인생 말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인생 말씀 없다고 자책하지 않기, 그 시간 동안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누리기를 바라며
새해에도 말씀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며 모두 안녕!
모두 안녕!